바탕으로 한 영화 숨바꼭질은 초인종 옆에 그려진 표식을 보고 낯선 이가 내 집에 숨어 살고 있다는 두려움에서 출발합니다. 정체 모를 침입자를 추적해가는 과정에서 두 여인과 함께한 손현주 씨, 소감이 남다르다는데요.
저 같은 인물에 언제 한번 이렇게 문정희 씨, 전미선 씨를 만날 수 있겠어요. 여복 배우 괜찮네요.
그런데 전미선 씨 생각은 조금 다른 것 같네요.
문정희 씨랑 붙으면서 오히려 저 의지하면서 찍었던 것 같아요. 리더 해주는 그 리더십이 딱 있어가지고 편안하게 아주 찍었던 <laughs> 기억이 나네요.
왜 나한테 그렇게 안 해줬어?
아니, 언니는 그럴 수 있었어요. 어쩔 수 없었어요. 우리 둘이 모정이 되게 있었어요.
알았어.
질투하시긴.
지난해 드라마 추적자를 통해서 화끈한 액션 연기를 보여준 손현주 씨. 이번 영화에서도 대역 없이 액션을 소화했답니다. 내일 모레 쉰이라는 게 믿어지지 않는 몸놀림이죠.
체력에 대한 것들은 어, 자신 있습니다. 젊은 친구들하고 해도 전혀 체력에는 손색이 없는.
세트장에서 항상 거기 밑에 되게 조그만 한 평짜리 체력 단련실이 있는 거예요. 거기서 이렇게 뛰세요. 저는 되게 감동받았거든요. 아, 내가 더 뛰어야겠구나. 한 살이라도 젊은 내가. 음.
이날 손현주 씨는 특별한 선물도 받았는데요.
너무너무 사랑하고 존경하는
저희 선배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
현주 형, 파이팅!
선배님 화이팅!
황금의 제국도 많이 봐주세요.
<laughs> 그쵸. 깨알같이 오빠 홍보 빨리 하세요.
황금의 제국.
올여름 브라운관과 스크린 두 마리 토끼 사냥 성공할 거라고 믿습니다.
재밌다.
파이팅!
안녕하세요. 좋은아침 시청자 여러분, 강성연입니다.
강필석입니다.
배우 강성연 씨가 데뷔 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뮤지컬에 도전했습니다. 뮤지컬 밥 짓는 신, 퍼주는 사랑은 노숙인들에게 무료 급식 봉사를 해온 최일도 목사 부부의 이야기를 토대로 한 작품인데요. 강성연 씨는 최일도 목사의 아내 역할을 맡았습니다. 재즈 피아니스트 남편을 둔 강성연 씨는 이번 뮤지컬 덕분에 외조를 받는답니다.
남편이 사실은 정말 좋아했고요. 많이 용기를 줬어요. 저희 이렇게 노래, 연주, 반주도 쳐주고, 그래서 그거 이렇게 핸드폰에 입력해가지고 다 배우들이랑 공유하면서 듣고 굉장히 외조를 지금 아주 잘 해주고 있어요.
네, 정말이죠. 동료 배우들에게 확인 들어갑니다.
너무 웃겨가지고 잠을 못 자요. 남의 대사까지 막 치면서.
네, 일도 대사 막 해줘요, 남편이.
외우라고.
네, 부럽네요. 남편의 외조와 사랑을 먹으며 뮤지컬 연습에 힘을 쏟는 강성연 씨. 하지만 처음 도전하는 작품이라 신경이 여간 쓰이는 게 아니라네요.
이제 제가 처음으로 뮤지컬에 어, 이제 첫 발을 내딛는 작품으로서 어, 그렇게 이렇게 아, 물론 부담이 되지만 그래도 저만 열심히 하면 <laughs> 그래도 큰 피해를 안 드리고 무리 없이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으로 들어왔는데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
뮤지컬에 처음 도전하는 만큼 신인의 자세로 연습을 하루도 게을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
연기를 워낙 잘하시니까 이렇게 호흡을 나누는 게 너무 재밌고 편해서 아주 즐겁게 작업하고 있습니다.
역시 노래 정말 잘하죠. 뮤지컬계의 샛별로 떠오르고 있는 강성연 씨, 앞으로 멋진 연기 보여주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새로운 한 주의 시작, 오늘도 변함없이 생방송 연예 특급으로 좋은아침 문을 열었습니다.
예, 지난주에는 안타까운 소식이 많았습니다. 노량진 수몰 사고, 또 사설 해병대 캠프 사고, 유족들이 아주 오열하는 모습 보면서 저희도 너무 가슴이 아팠는데요.
네.
돌아가신 분들의 명복을 빌고요. 어, 여름철 안전대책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예, 김용수 기자, 지난주 연예가 소식은 어떤 게 있습니까?
네. 네, 어, 배우 엄지원 씨가 건축가 오영욱 씨와 열애를 인정했습니다. 어, 엄지원 씨는 지난 일 일 한혜진 씨의 결혼식에서 부케를 받아서 화제가 됐었는데요.
그렇죠.